오늘은 우리가 그 변증가들, 교부들의 이야기의 마지막 인물, 변증가의 여섯 명 가운데 마지막 인물인 키프리아누스를 우리가 봅니다. 키프리아누스는 테르툴리아누스와 관련을 지어서 그의 제자이기도 하고 동시에 여기도 나옵니다만은 라틴어를 사용한 교부, 그리고 어, 그는 그, 그 부요한 자로서 재산을 다 팔고 어, 그리고 그는 개종한, 어, 테르툴리아누스도 그렇고 키프리아누스도 그렇고 성년이 되고 난 다음, 그러니까 나이가 한 삼, 사십 대 정도 되어서 어, 그는 이들은 개종을 한 어, 분들이다. 그리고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라틴어를 사용한 학자다. 라틴어를 사용한 학자라는 게 왜 중요하냐 하면, 지난 시간에 이 라틴어를 사용한 그 테르툴리아누스와 키프리아누스의 이 사상이 결국은 아우구스투스, 아우구스투스에게, 어거스틴이죠. 이 사람에게 영향을 끼친다는 면에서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라틴어로 신학을 하는 사람들이 다 한데 모여서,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아우구스티누스가 좀 죄송한 말이지만 이분이 헬라어를 잘 못해요. <laughs> 예, 뭐, 뭐 석학은 아니겠지만, 예, 그래서 이분이 알렉산드리아, 어, 알렉산더, 북아프리카가 알렉산드리아도 있고, 그 다음에 이 튀니지 이 두 장소가 대표적인 것인데, 예. 근데 알렉산드리아는 그리스를 쓰는 거죠. 그리고 이 튀니지는 이제 로마하고 가까운 거고, 알렉산드리아는 팔레스타인하고 카이로 가까운 데가 있기 때문에 그리스의 영역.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어, 그 단성론자들의 후예인 그러한 정교회의 영향이 있는 것이 지금 알렉산드리아고, 그리고 어, 그 뭐야, 단, 어, 정교회에 속하여 있는 사람들이 그 알렉산드리아에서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아직도. 예, 그러나 이 지금 튀니지 같은 경우에 여러분 지도를 보면 알지만 그 시칠리아하고 아주 가까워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문화 자체가 달라요. 어, 그래서 지금 라틴어를 사용했다라는 것은 그냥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이 알렉산드리아, 나중에는 알렉산드리아 학파가 만들어질 정도로, 이렇게 이 교구가 나누어지면서 당시의 신학의 이 형태가 달라져요. 라틴 신학이 있고 알렉산드리아 학파가 있고 콘스탄티노플 중심으로 이제 안디오키아, 안디옥 학파가 또 생겨나고, 그 다음에 이 프랑스와 그 지금의 영국을 비롯하여 콥틱, 예, 예, 이러한 그, 그 켈트, 죄송합니다. 켈트 학파가 만들어지고, 이러한 어떤 그 지역의 특성의 신학과 신앙들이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라틴어라고 하는 이 말은 결국 이러한 성격이 그 아우구스티누스에게 영향을 끼친다. 지금 라틴어를 쓰지 않고 그리스어를 쓴다. 예를 들어서 알렉산드리아 학파다. 방금 말했던 안디옥 학파다. 이렇게 되어지면 이 사람들은 단성론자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 나중에 되면 단성론에 영향을 많이 끼치는데, 이래 되면 이 사람들은 신비주의로 빠져요. 그래서 단성론 논쟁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나 라틴을 하는 사람들은 예, 알렉산드리아와 안디오키아에 있는 사람들과는 다르게 냉정한, 왜냐하면 라틴어 자체가 어, 법, 법이, 어, 법이잖아요. 법. 그렇기 때문에 이 신학의 발전이 달라지기 시작해요. 지금 우리의 프로테스탄트라고 하는 것은 라틴 서방교회의 영향 아래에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본다면 사변적이기도 하지만, 예, 좀 법적인, 특별히 그 개혁신학은 법적인 그런 부분이 아주 엄격해요. 그러나 이 동방에 있는 이 알렉산드리아 이런 사람들은 그리스어를 하면서 그리고 수도원 운동이 발전되어져 가는 것이지, 예, 좀 성격이 좀 다르죠. 예. 이제 그 그리스를 중심으로 되어지는 알렉산드리아나 이런 사람들은 벌써 삼 세기에 수도원 운동이 시작을 했다면, 라틴어를 사용하는 이 서방교회, 여기에는 수도원 운동은 육 세기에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삼백 년 뒤에 수도원 운동이 일어날 정도면 얼마나 이들이 그 논리성을 따지는 사람이었느냐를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성격이 좀 달라요. 그래서 테르툴리아누스와 키프리아누스는 라틴어를 쓰면서 성년이 되어가지고 어, 그리스도교로 기독교로 전향한 사람들이고, 동방 출신들이었던 유스티니아누스라든가 이레니우스라든가 그리고 콘스탄스라든가 콘스, 저, 저, 클레멘스라든가 그리고 오리게네스 같은 사람들, 그리스어를 쓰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수도원 운동에 재빨리 적용, 적용이 되어지고 적응되어져 가는 사람들, 성격이 달라요. 뭐 이제 나중에 이것이 이제 발전되어지면은 예, 우리가 그 종교개혁을 하고 됐을 때에 개혁신앙은 어떻게 본다면은 이제 철학적이고 인문주의 성향이 있다거나, 그 다음에 독일 계통에 있는 사람들은 신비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게 뚜렷하게 나타나요, 이게요. 그래서 지금 이러한 단순한 말들이지만 어, 라틴의 영향을 받는 것이냐 그리스의 영향을 받느냐, 그 다음에 또 이제 신학의 발전에서도 둘로 나누어지지만 나중에 중세 시대에 오게 되어지면은 그리스어를 쓰는 사람과 라틴어를 쓰는 사람들이 교회 분열이 일어나요. 예. 그때가 천오십사 년인데 천오십사 년에 이제 예, 그리스어를 쓰는 콘스탄티노플 중심으로 한 이 동방정교회와 그 다음에 이 로마 카톨릭을 중심으로 하는 라틴어를 쓰는 사람들이 둘로 나누어지죠. 뭐 그걸 나누어지는 게 잘했다 못했다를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이 그리스 라틴은 성격이 뚜렷하게 나타난다. 그 다음에 세 번째의 이 그리스와 라틴어의 차이는 그리스의 그 박사, 라틴어의 박사, 이건 달라요 또. 그래서 어, 그리스어를 쓰는, 다시 말해 동방교회의 언어는 그 박사들이라고 할 때는 우리가 아다나시오스라든가 그다음에 크리소스토모스라든가 그레고리오스, 나지안제노스, 그레고리오스, 어, 이제 누세스와 같은 이런 사람들이지만 서방의 라틴어를 쓰는 사람의 그 사람들은 예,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한번 공부했는지 모르겠지만 아, 아직 안 했네요. 그 암브로시우스라든가 지금 오늘 오늘 다음에 또 배우게 될 아구스티누스라든가 그다음에 히에로니무스라든가 그다음에 그레고리오스 일 세라든가 이런 사람들로 이렇게 성격이 뚜렷하게 나타나요. 그래서 우리 개혁 신학을 하는 사람들은 어디에 영향이 있을까요? 여기에 영향을 받는 거죠. 아니 뿌리를 뿌리를 내리라는 그런 말이 아니라 성향 자체가 초대교회 때는 아직까지 뭐 교회가 하나이기 때문에라고 할 때에 예, 그리스보다는 라틴 쪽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우리가 지금 이 역사를 볼 때 그 개념을 이제 설정을 하면서 가면 좋다 이 말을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리스, 뭐 라틴어 사용하다 이런 말할 때는 그냥 스킵해서 가면 안 되고 중세, 그 다음에 종교개혁, 그 다음에 종교개혁 이후에 예, 그리스에는 동방정교회로 굉장히 신비적인 것으로, 어, 그대로 남아 굉장히 신비적인 거고, 이 라틴 신학을 하는 이런 프로테스탄트 이 종교개혁을 하신 분들은 어, 좀 극단적으로 나가면 사변, 사변적인, 스콜라주의적인 이런 성격이 있는 뭐 극단적이죠. 이런 부분들을 이제 성격을 갖게 되어진다는 거죠. 나중 되면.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생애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뭐 생애는 뭐